사랑하는 한빛전원교회 지지 여러분, 주님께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분이 살아계실 때 말씀하신 대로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지 사흘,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응답해야죠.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뭐죠? 너무 쉬운 거라 기억이 안 나시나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죠? 오늘은 한국교회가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 가운데 하나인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갈릴리에서너희가부활하신주님을뵈오리라, 이 제목으로 몇 주 동안 연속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또 저와 여러분의 부활을 보증합니다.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부활할 것을 보증하죠. 그러니 우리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부활만큼 중요한 게 없는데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도 죽으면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부활합니다. 네, 우리는 부활할 것을 확신하고 기대하지요. 그러므로 부활이 주는 의미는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어, 지나치지 않죠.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부족하지요. 어, 이른바 부활장으로 알려진 고린도전서 십오 장, 뭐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계신 말씀인데, 음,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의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첫째, 일 절부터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어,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 예, 이 세 가지의 정보를 우리에게 줍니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한 번 더 말씀을 직접 펴시고 어, 확인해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십오 장 말씀을 전부 다 읽으면 너무 은혜롭고 좋겠지만 어, 일 절부터 사 절 말씀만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천천히요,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그런데 여러분, 어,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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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은 없지만 만일 만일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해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으신 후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부활 사건이 거짓이다. 거짓이다. 그거는 누군가가 꾸며낸 이야기다. 그것은 마치 신화와 같은 것이다. 아니, 아예 부활은 없어. 그럼 만약에 이렇다면 어떨까요? 어떻겠습니까? 이건 생각하고 싶지도 않죠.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존재, 우리의 정체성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 만일에 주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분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부활의 교리 위에 기초하고 있는, 성경에 기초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기독교, 이건 거짓이고 사기 집단이겠죠. 사입이겠죠. 이단일 겁니다. 또한 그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선포하고 전하는 우리도 거짓 증인이 되겠죠. 거짓말하는 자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우리의 부활 소망도 헛되고 헛된 것이 될 겁니다. 부활이 없는데, 부활이 없는데, 우리가 다시 살아날 소망이 우리 가운데 없는데, 사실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있습니까? 이 좋은 날에, 예? 이 사월의 이 봄과 함께 얼마나 우리가 들로산으로 갈 때가 많습니까? 좋은데 얼마나 많아요. 근데 하필이면 왜 이 시간에 여기에 우리가 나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뭔가, 뭔가 있기 때문에 간 거 아니겠어요? 바로 그것이, 바로 그것이 우리가 공통적으로 함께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그 부활에 대한 기쁨, 감격, 소망, 뭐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있으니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가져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객관적인 계시로 거룩한 성경에 의하면, 우리가 믿는 성경에 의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다? 아니죠. 사실이다. 팩트란 말이에요. 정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 믿음에 대해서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더욱 큰 의미를 띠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으면 언젠가 주님의 재림의 때 우리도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절기 가운데 부활주일이 주는 의미에 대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맞이하는 이 부활주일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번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그냥 무심코 지나치는 것이 있어요. 매우 중요한 건데, 매우 중요한 한 가지. 그게 무엇일까요? 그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주일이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주님의 날이다. 그런 것처럼 일 년 오십이 주 다 어떤 날이다? 주님의 날이다. 매주일이 부활 주일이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떠셨습니까? 매 주일마다, 매 주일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주님의 주일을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장차 여러분 자신이 부활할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기대하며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까? 그러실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일 년 오십이 주 매 주일이 어떤 날이다? 부활주일이다. 따라서 우리는 매 주일마다 이렇게 한자리에, 같은 장소에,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에 함께 지체된 예배 공동체로 모일 때마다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이 부활신앙을 확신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지체들 서로가 부활신앙에 대해서 간접 또는 직접적으로 서로서로 나누며 공동체적으로 특히 주님의 재림을 기뻐하면서 장차 우리가 부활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해야 하죠. 그래서, 그래서 매일이 그러하지만 특히 매 주일을 기쁨의 날, 감격스러운 날, 복된 날, 잔칫날로 만들어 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오늘 특히 이천이십사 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더욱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감사하는 복된 은혜의 날이 되어야 하겠지요. 그런데, 그런데 매해마다 부활주일을 앞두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 또 설교자들은 어, 설교자들대로 어, 나름대로 깊은 고민이 있습니다. 생각이 깊어지는 게 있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아마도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제 이런 거죠. 야, 이거 뭐 참 다른 때는 몰라도 어, 최소한 오늘 같은 이 특별한 날, 그래도 이게 부활주일인데 뭔가 의미 있는 날인데 이 날에는 우리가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막 감격스러워하고 뭐 우리 심장이 막 빠르게 쿵닥쿵닥 뛰고 가슴이 뜨거워져야 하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하고 오셨나요? 모르겠어요. 근데 설교자들 같은 경우에는 야, 또 부활주일이 왔는데 부활에 대한 뭐, 뭐 물론 뭐 성경 전반에 펼쳐져 있지만 그래도 특별히 부활주일의 메시지를 전할 만한 본문은 이게 늘 정해져 있는데, 야, 이거 어떻게 이걸 또 말씀을 선택하고 전해야 하는가, 뭐 이런 이제 고민들이 좀 있는 거죠. 뭔가 우리에게 특별한 일이 있어야 될 것만 같은데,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쩌면 이 부활신앙, 부활주일 오늘 이 당일에 뭐 그렇게 뭐 특별한 느낌이 없고 막 저절로 막 일어나는 어떤 부활에 대한 흥분이나 뭐 그런 감격이나 특별한 증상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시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이 부활절이기 때문에, 오늘이 특별한 부활절이기 때문에 어떤 뭐 특별한 느낌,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 누가 뭐라고 안 해도 내 안에서 막 뭔가 샘솟는 기쁨이나 그런 감사, 감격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지 모르겠어요. 한편으로는 오늘이 부활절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뭔가 감격스럽고 막 감동이 있고 영적으로 들뜨고 흥분해서 기쁨이 충만한 성도들도 있겠죠. 다만 이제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내 안에서 막 용솟음치는 막 뭐가 있어요. 괜히 다른 지체들이 뭐라 할까 봐 숨기고 있는 수도 모르죠. 근데 그런 지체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한편으로는 아, 별 감동도 없고 감격도 없고 영적으로 들뜨고 흥분되지도 않고 뭐 막 기쁜 것 같기도 한데 기쁘기보다는 그저 마음이 그냥 무덤덤하고 언제나 그렇듯이 그냥 어, 그런 대로 그냥 차분하고 뭐 더 나아가서 막 마음이 냉랭할지도 모릅니다. 음, 내 일주일간의 삶의 어떤 여정들로 인해서 부활주일이고 뭐고 별 이렇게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고 스스로 자책하기도 하고 또 자신의 신앙을 의심할지도 모릅니다. 뭐 이런 거죠. 야, 오늘이 부활주일인데 야, 이건 내가 별 감동도 없고 느낌이 없으면 되는 건가? 야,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그래도 내가 장로인데, 야, 내가 그래도 권사인데, 내가 누군데, 야, 이거 뭐 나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내 신앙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가운데 막 외적으로, 특히 외적으로 막 뭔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표현되면 너무나 좋겠죠. 너무나 좋은데 우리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특히 부활의 현장을 증거하고 있는 이 사복음서의 이, 이 증언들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정관념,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강박관념하고는 전혀 다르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어, 각 사람의 성격이나 기질이나 어떤 신앙의 연륜이나 신앙 상태에 따라서 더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는 어떤 그 뭐 주관적인 느낌이라고 할까요? 어떤 감정이나 열정이라고 할까요? 이런 거 중요하지만 좀 이런 것보다 정말 중요한 게 있다. 그게 뭐냐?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이 부활 사건을 그때 그, 그 시간에 부활 사건을 무엇이라고 증언하고 있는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가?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달리 복되고 기쁜 이 부활의 현장을 증거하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사람은 어떤 감동이나 감격스러움이나 감정적으로 흥분하거나 뜨거움으로 부활 사건을 증거하고 있지 않다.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그날 바로 안식 후 첫날 새벽 시간에 있었던 사건을 그저 덤덤하게 그저 덤덤하게 소개함으로 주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새벽 시간은 언제입니까? 새벽 시간. 자, 새벽 시간이 언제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마가에 의하면 언제예요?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 마태와 누가에 의하면 새벽 시간, 요한에 의하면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자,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거의 다 뒷부분에 있는 거니까 여러분이 돌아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 복음서 저자들의 이 사건을 보는 관점, 이게 이제 방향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거든요. 공관복음이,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서로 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새벽 시간에 대해서 좀 다른 표현들을 하고 있죠. 이 표현이 다른 것 같지만 여기서 시간에 대한 다른 표현은 각각 사실은 한 가지로 집약됩니다. 같은 말이죠. 여인들이 길을 떠날 때는 아직 어두웠다. 아직 어두웠다. 해가 떠오른 직후에 무덤에 도착했다. 무슨 말이냐? 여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을 시간에 움직였다. 그 시간에 어디에 갔다? 무덤에 갔다. 어떤 무덤을 보러 갔다? 죽으신 예수님이 머물러 계실 그 무덤에 갔다. 물론 그 이후에는 이제 텅 빈, 오늘의 시각에서는 텅 빈 무덤이 되겠지만요. 무덤에 갔다. 아무도 방해받지 않을 시간에, 새벽에. 누가? 여인들이. 여인들이 갔다. 여인들이. 괜히 이 대목에서는 우리 남성들이 좀 부끄러워지는 그런 대목이죠. 여인들이 갔단 말이에요. 여인들이. 그래서 그런지 여기도 여인들이 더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여인들이 갔다. 자, 그럼 여인들이 누구일까요? 여인들이 누구일까요? 자, 마가에 의하면 요 사람들이에요. 마태에 의하면 요 사람들. 또 누가에 의하면 좀 길죠? 이 사람들. 요한에 의하면 또 이 사람. 근데 여러분, 공통적으로 이 중에서 공통적으로 나온 사람이 누굴까요? 아, 여러분 참 대단하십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에, 우리의 예상과는 달라도 너무 다르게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사람들은 제자들이 아니었어요. 여성들이었어요. 막달라를 비롯한 여러 명의 여인들이었어요. 물론 그들은 처음에는 부활하신 주님을 뵈려고 갔던 건 아니었죠. 그러나 결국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되죠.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사람, 남자 제자들이 아니었다. 그 당시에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고 영향력 없는, 존재감도 없는 그런 여자들이었다. 제자들은 어땠어요? 지금 예수님 십자가지로 가시는 그 현장에서도 어땠습니까? 그 마당에, 그 과정에서 누가 크냐? 네가 크다, 내가 크다. 참 어리석지요. 그렇게 다투면서 섬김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 애썼어요. 뭔가 자기가 더 대접받기 위해서, 뭔가 자기가 부각되기 위해서 애썼죠. 열두 제자들. 그런데 그들은 결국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쳤죠. 그 전에 어땠어요? 예수님 말씀하실 때 그런 일 없습니다. 그런 일 절대 없어요. 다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 부인하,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이에 비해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변함없이 주님을 따르고 섬기던 여인들이 있었다. 바로 그 여인들이야말로 엄밀한 의미에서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다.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다. 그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그리고 살로메, 다른 마리아 등등입니다. 그런데 살로메는 예수님의 이모로 알려져 있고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에 의하면 세베대 아내로서 야고보의 어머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른 마리아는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자, 그렇다면 빈 무덤에 찾아간 여인들의 대표적인 명단은 이제 세 사람으로 집약되죠. 누굽니까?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 살로메. 바로 이 여자들이 누가에 의하면 누구냐? 그 여자들이란 말이에요. 그 여자들. 누가가 말한 그 여자들이 바로 이 여자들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부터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자, 시작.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와서. 아멘. 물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실 때 그 현장에서 많은 여인들이 있었죠. 어, 마가복음 십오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이런 말씀들을 보면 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이건 읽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마태, 마가, 그다음 마태복음 음, 거기도 어, 나오죠. 예수를 섬기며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네, 또 그 어머니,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됐죠. 그렇습니다. 사복음서 기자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현장과 부활의 현장에 있는 여인들이 함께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음을 강조하죠. 그 중에 우리는 이 여인들 중에 특히 누구를 주목하게 된다? 막달라 마리아를 주목하게 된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특히 마가와 요한에 의하면 예수님의 빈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누구다? 막달라 마리아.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전에 일곱 귀신을 내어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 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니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는 선생님이라. 마리아야. 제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네요. 어떻게 표현해 좋을까요? 그 현장에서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선생님. 오 주여. 왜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잖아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 당시 여자는 증인 자격조차 없었어요. 법정에서. 세상에. 사회적으로 무시당했죠. 하지만 주님은 마리아를 비롯한 그녀들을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삼으셨어요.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참 사람을 우리처럼 대하지 않으시는구나. 우리들처럼 겉으로 뭔가 외모를 보고 뭔가 그가 가진 것을 보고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을 보고 그런 걸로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으시는구나. 단지 그 사람 자체로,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로 빚어진 그 사람 자체로 보시는구나. 특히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과 너무나 다르게 이 여인들을 인정하셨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도무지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처음 목격하고 경험한 이 여인들, 특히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 여인들의 심정이 어땠을지 우리는 다만 그냥 짐작할 뿐이죠. 비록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여인들처럼 우리 주님의 부활의 현장에 그 현장에 있진 않았지만, 그 현장에 있지 않았지만 우리는 성경대로 성경대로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복음의 증인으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마치 우리가 생생한 현장에서 있었던 것처럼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사람처럼 기꺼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주님을 불쌍한 영혼들에게 소개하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거 한번 같이 한번 음, 여러분의 다짐으로 생각하시고 고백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시작. 나와 우리는 각자의 갈릴리, 즉 모든 구체적인 삶의 현장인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학교와 지역사회에서 매일 주님을 만나야 한다. 그러면서 우리는 동시에 아름다운 말과 선한 행실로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고 선포하는 복음의 증인과 심지어 순교자가 되어야 한다. 아멘. 아멘. 심지어 순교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구약 성경의 예언과 주님께서 살아계실 때 누차 말씀하신 대로 그분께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자, 다 같이 시작. 아멘. 기도하겠습니다.